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 투수 양창섭, 26, 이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지난달 31일 전역했다. 덕수고를 졸업한 뒤 2018년 삼성의 2차 1라운드 지명을 받은 양창섭은 데뷔 첫 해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3월 28일 광주 기아전에서 1군 무대 첫 선을 보였다. 6이닝 무실점, 4피안타 1볼넷 2탈3진으로 역대 고졸 투수 가운데 데뷔전 선발승을 장식한 여섯 번째 주인공에 등극했다. 19경기에서 7승 6패 평균 자책점 5.05를 거두며 신인왕 후보에 이름을 올리기도. 이후 지긋지긋한 부상 악령에 시달리며 아쉬움을 남겼다. 2020년 7경기에 등판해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 2.70을 남긴 양창섭은 2021년 9경기 1승 1패 1홀드 평균 자책점 6.60에 이어 2022년 6경기 2승 3패 평균 자책점 8.41을 기록했다. 양창섭은 2023년 시범경기 1승 무패 평균 자책점 2.31로 잘 던졌다. 하지만 정규 시즌에서는 15경기에 나서 3패 2홀드에 그쳤다. 평균 자책점은 9.10. 그해 8월에 입대해 육군 제2작전사령부 내 군사우체국에서 상근 예비역으로 병역 의무를 수행했다. 양창섭은 휴가를 아껴 전역하기 직전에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와 경산 볼파크에서 동료들과 함께 땀을 흘렸다. 그는 1일 일본 오키나와 퓨처스 캠프에서 본격적인 담금질에 나설 예정. 양창섭에게 현재 몸 상태를 묻자 오늘 당장 경기에 나설 수 있을 정도다. 지난해 3월부터 꾸준히 공을 던졌다. 멀리 내다보며 천천히 몸을 만들었다. 그동안 부상 때문에 고생 많이 했으니 절대 무리해선 안 된다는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갔다고 대답했다. 그동안 야구만 생각해온 그는 입대 후 한 발 물러서서 천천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다. 호국무열사 보경 스님의 도움으로 마음의 근육이 더 단단해졌다. 스님께서 제게 한 발 물러서서 보면 더 넓게 보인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무엇인지 늘 생각해왔다. 돌이켜보니 제가 너무 잘하고 싶다는 욕심만 앞섰던 것 같다. 몸도 안 좋은데 계속 무리하니까 다칠 수밖에 없었다. 야구는 멘탈 스포츠라고 하는데 스님 덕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게 됐고 스스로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 방법도 터득했다. 양창섭은 또 부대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 정말 잘 챙겨주셨다. 그동안 야구만 생각하다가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많은 걸 배웠다. 고 감사의 뜻을 표했다.
퇴근 후 TV 중계를 통해 야구를 챙겨본 그는 TV 중계로 야구를 보는 게 처음에는 낯설었다. 아내와 함께 보면서 하루빨리 동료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더욱 커졌다. 더 열심히 해야 한다는 동기부여가 됐다고 전했다. 어느덧 후배들도 꽤 늘어났다. 양창섭 또한 이제 적지 않은 나이다. 제 나이가 되면 야구를 제대로 해야 할 때다. 후배들도 늘어났는데 부끄럽지 않게 해야 한다. 고 목소리를 높였다. 생존을 위한 경쟁은 불가피하다. 양창섭은 경쟁을 해야 저도 자극을 받아 더 열심히 하게 된다고 했다. 그는 푸른 피의 에이스 원태인의 성장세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매년 느끼지만 원, 태인이를 보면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했길래 해마다 발전하는지 궁금하다. 만나서 많이 물어볼 생각이다. 아내와 두 아이를 데리고 대구 홈경기를 관람했던 양창섭은 온 가족이 함께 움직이는 게 쉽지 않더라면서 첫째가 이제 야구가 뭔지 안다. 제가 집에서 삼튜브를 보고 있으면 나빠, 나도 야구선수가 될 거야 라고 하더라. 이제 야구를 아는 나이가 됐으니 제가 정말 잘해야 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책임감이 커졌다고 말했다. 양창섭은 이어 입단한 지 엊그제 같은데 한 가정을 꾸리게 됐다는 게 가끔 실감이 나지 않을 때도 있다고 웃으며 가장으로서 정말 잘해야 한다. 아내와 아이들에게 좋은 거 다 해주고 싶은 마음뿐이라고 덧붙였다. 특히 그는 아내 박정민 씨 이야기가 나오자 눈시울을 붉혔다. 아내가 진짜 고생 많이 했다. 두 아이 키우는 것만 해도 힘들 텐데 저까지 챙겨주니 정말 고맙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 아내 덕분에 준비 잘할 수 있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힘들었을 텐데 제가 잘하는 게 아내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아닐까? 양창섭은 올 시즌 목표에 대해 불펜의 힘이 되고 싶다. 최대한 많은 경기에 나가는 게 목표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내다봤다. 진짜 KS 냄새만 맡았죠. 편안한 마음으로 했는데 삼성 40세 포수는 이제 KS 우승반지 욕심이 난다. 삼성 라이온즈 베테랑 포수 강민호 40는 언젠가부터 한국 시리즈 냄새라도 맡고 싶다라고 했다. 그럴 만했다. 2023 시즌까지 KBO리그에서 2000경기 이상 출전한 역대 22명의 선수 중 한국 시리즈를 한 경기라도 뛰어보지 못한 유일한 선수였기 때문이다.
그런 강민호는 2024 시즌 마침내 소원을 이뤘다. 한국 시리즈 냄새를 맡고 가을 야구의 마지막을 장식했다. 이제 2000경기 이상 나간 선수들 중 한국 시리즈 냄새를 못 맡아본 선수는 손아섭, 37, NC 다이노스, 이 유일하다. 2004년에 데뷔해 20년 만에 소원을 이뤘지만 막상 한국 시리즈 냄새를 맡아보니 냄새만 맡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 가득했다. 강민호는 기아 타이거즈의 통합 우승을 눈앞에서 바라보며 아쉬움을 곱씹었다. 최고참으로서 막상 준우승이 확정되자 후배들을 달래느라 정신없었지만 막상 한숨 돌리고 보니 우승 반지가 더욱 간절해졌다. 강민호는 지난달 31일 김태균 KBSN 스포츠 해설위원의 유튜브 채널 김태균 특기 52를 통해 한국 시리즈를 돌아봤다. 괌 스프링 캠프를 떠나기 전에 녹화한 영상이 이날 공개된 듯했다. 3개월 가까이 지났으나 작년 10월 28일 준우승 순간의 아쉬움을 잊을 수 없다. 강민호는 진짜 한국 시리즈 냄새만 맡았죠. 냄새 맡고 싶다고 하니까. 진짜 플레이오프 때 LG 이기면서 딱 올라갔을 때 마음이 이제 됐다. 이제 한국 시리즈 가서는 저도 괜찮아. 대신 즐기자는 마음이었다. 어떻게 보면 저쪽 기아 타이거즈는 우승을 해야 하고 우리는 도전을 해야 하는 입장이었다. 그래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했는데 2위를 하니까 우승 세리머니도 봐야 하고 이게 막 악에 받치더라고요 라고 했다. 어떤 야구인들은 준플레이오프나 플레이오프서 중도 탈락하는 것보다 한국 시리즈 준우승이 훨씬 잔인하다고 말한다. 상대가 최후의 승자가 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 한국 시리즈 우승 문턱에서 좌절하는 상실감이 상상 이상이라는 얘기다. 강민호의 얘기를 듣던 김태균 해설위원은 자신도 2006년 한화 이글스에서 준우승을 해봐서 강민호의 마음을 안다고 했다. 김태균 위원은 당시만 해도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지만 이후 한국 시리즈 냄새도 못 맡고 은퇴했다. 강민호만큼은 꼭 우승하라고 격려했다. 그렇게 강민호는 더 이상 한국 시리즈 냄새만 맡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한국 시리즈 우승 반지 획득에 도전한다. 올해 삼성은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 우승에 도전할 만한 전력이다. 겨우내 FA 시장에서 최원태를 영입해 아리엘 후라도 데니, 레이스 원태인 최원태로 이어지는 리그 최강의 1에서 4선발을 구축했다. 5선발도 좌완 이승현 등 타 구단들에 비해 약하지 않다.
젊은 선수들이 정체기를 겪지 않고 베테랑들과 조화가 이어지면 올해 역시 대권에 도전할 수 있다는 시선이 많다. 강민호는 올 시즌을 마치면 FA 계약만 4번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 개인적인 동기부여에 그만한 게 없다. 규모가 얼마든 어떤 팀과 계약하든 FA 4차례 계약은 그 자체로 상징성이 있다. 여기에 삼성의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 이미 7차례 수상한 골든글러브보다 한국 시리즈 우승에 대한 꿈이 훨씬 클 듯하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